비글 테스트 사육업체 Envigo 학대 혐의 유죄 인정 및 기록적인 3550만 달러 벌금 부과. 조사의 일환으로 의학연구 실험용으로 사육된 비글 4,000마리 이상이 Envigo의 컴벌랜드 카운티 시설에서 구출되었습니다. 비글과 기타 동물을 의학 실험 목적으로 번식시키는 한 회사가 동물복지법 위반 사건에서 역대 최대 규모인 3,500만 달러의 벌금을 내기로 합의했습니다. 이 합의는 버지니아주에 있는 번식 시설에서 수천 마리의 비글이 실험 목적으로 실험실에 개를 판매한 사건에 대한 미국 법무부의 2년간의 조사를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컴벌랜드 카운티 번식 시설을 소유하고 운영했던 Envigo RMSE는 연방 동물복지법을 위반한 공모 혐의와 적절한 수의학적 관리와 인력을 제공하지 못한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Envigo 글로벌 서비스 주식회사는 같은 시설의 폐수 처리 시설을 적절하게 운영 및 유지 관리하지 않음으로써 연방 정수법을 위반한 공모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실험용 동물 공급 업체에 대한 사상 최초의 연방 유죄 판결로 인해 Envigo의 모회사인 이노티브는 2,200만 달러의 벌금을 포함하여 3,500만 달러 이상이 벌금을 내야 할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 선례를 만든 동물 복지 사건에서 피해를 입은 모든 사람은 더 나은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었습니다. 근로자, 비글, 환경, 지역사회 말입니다. 환경보호국 부국장 데이비드 울만은 말했습니다. Envigo는 기록적인 벌금의 모든 달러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USDA가 9개월간 실시한 공개 검사에서 번식 농장에서 동물복지법을 위반한 사례가 70건 이상 발견되었고 이로 인해 법무부가 Envigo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고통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 책임을 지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합니다. 아담 파라스칸 돌라 HSUS 동물구조팀 검사관들은 비글들이 쉽게 치료할 수 있는 질환에 대한 치료를 받는 대신 안락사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수유하는 어미 비글들은 음식을 박탈당했고 제공된 음식은 구더기, 곰팡이, 대변으로 오염되었으며 8주 동안 25마리의 비글 강아지가 추위에 노출되어 죽었습니다. 또한 다른 개들은 과밀한 환경에서 공격을 받아 부상을 입었습니다. USDA에서 검토한 사망 기록에 따르면 2001년 1월 1일부터 2021년 7월 22일까지 300마리 이상의 강아지가 알 수 없는 원인으로 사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글 4,000마리가 구출되었습니다. 2022년 법무부는 조사의 일환으로 Envigo의 컴벌랜드 카운티 번식 시설에서 4,000마리 이상의 비글을 인도받았고 미국 동물보호협회 HSUS와 협력하여 동물들의 입양을 촉진했습니다. 60일 동안 동물보호단체는 번식 농장에서 보호소로 개를 옮겼고 120개 이상의 보호소 및 구조 파트너와 협력하여 비글이 사랑을 받는 집을 찾도록 도왔습니다. 이 비글들은 그 이후로 사랑하는 집에 자리를 잡았지만 이 결의한 소식은 2년 전 처음 만났을 때의 가슴 아픈 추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HSUS 동물구조팀 부사장인 애덤 파라스칸 돌라가 이렇게 말합니다. 길고 더운 며칠 동안 우리 팀은 수색영장을 도우면서 시설에 있는 수천 마리의 개를 평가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 주에 약 445마리의 개와 강아지를 안전하게 데려올 수 있었고 그 후 몇 주 동안 시설에 남아있는 약 4,000마리의 비글에게 새로운 시작이 있기를 바라며 참았습니다. 법무부에서 우리에게 돌아와서 남은 개들을 구해달라고 요청했을 때 우리 모두에게 엄청난 안도감과 영광이었으며 그들의 고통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 책임을 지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파라스칸 돌라는 덧붙였습니다. 몇몇 강아지들은 메건, 서식스 공작 부인, 해리 왕자, 그리고 뉴저지 주지사 필 머피 등 유명 인사들의 집을 찾았습니다. 수년간의 동물 학대. 이 시설은 오랜 학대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2021년 동물을 윤리적으로 대하는 사람들 PETA는 동물 학대에 대한 7개월간의 잠복 수사를 실시했습니다. 그들의 조사 결과에는 젖을 먹이는 암컷 개에게 음식을 주지 않고 강아지의 두개골에 바늘을 꽂고 고압호스로 개를 적시는 것이 포함되었습니다. 노퍽에 있는 동물 권리 단체는 유죄 판결을 축하했습니다. 미국 법무부는 PETA의 잠복 수사 증거에 의존했으며 우리는 이 기관이 굶주린 어미개에게 먹이를 주지 않고 강아지를 잔인하게 죽이고 우리의 갇힌 동물에게 차가운 물을 뿌린 것에 대해 Envigo를 책임지도록 하는 철저한 수사와 끈기에 감사드립니다. PETA의 잔혹행위 조사 담당 수석 부사장 다프나 나흐미노비치가 말했습니다. Envigo 임원진은 자신들이 알고 있던 체계적 위법 행위를 해결하기보다는 만 마리의 비글의 비참함에서 1,100만 달러 이상을 징수하기로 했고 컴벌랜드에서 잔혹행위를 저지른 이들과 다른 사람들을 형사 고발하는 것이 다음이 되어야 합니다. Envigo RMS의 폐쇄된 컴벌랜드 시설 외에도 이노티브는 연구에 사용할 동물을 사육하는 여러 회사와 시설을 소유하고 있으며 수많은 동물 실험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물 보호론자들은 이 회사가 지속적으로 동물 복지에 대한 무시를 보여왔다고 말합니다. 작년에 검찰이 이노티브의 주요 원숭이 공급업체 직원 여러 명을 야생 긴꼬리 원숭이를 미국으로 불법 반입하려는 범죄적 공모에 연루된 혐의로 기소한 후 이노티브가 다시 연방 수사를 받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학대적인 산업. 매년 미국에서 실험용으로 사육된 수만 마리의 개가 전문 사육시설에서 태어납니다. 이 중 6만 마리는 실험실로 보내져 살충제나 약물의 안전성을 테스트하기 위해 수개월 동안 주사를 맞거나 강제로 먹이를 주거나 독성 물질을 흡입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심장병과 같은 심각한 상태를 시뮬레이션하거나 장기 중 일부를 제거하거나 손상시키기 위해 수술을 받습니다. 대부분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으면 일반적으로 안락사됩니다. 동물 실험은 엄청난 고통을 초래하는 것 외에도 나쁜 과학입니다. 국립보건원 NIH는 동물 실험의 95%가 결과가 위험하거나 효과가 없기 때문에 인간에게 적용되지 않는다고 인정합니다. 더 안전하고 윤리적인 과학을 위해 동물 실험을 대체할 수 있는 주요 솔루션에 대해 고민해야 될 때입니다.